방송 출연을 왜 결정했냐고요? 그냥 고민 상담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이제 약간 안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 그런 쪽에서 이제 약간 조언을 들으면 괜찮을 것 같다. 약간 방송을 하면서 조금 스트레스 받는 것도 있으니까. 그래서 나 솔직히 말하면 아니 이게 그 프로그램 자체가 그렇게 막 엄청 알려진 프로그램이 아니라 나는 시청자분들한테 말을 하지 말자 이러고 나 비밀로 했잖아. 비밀로 했는데 근데 갑자기 갑자기 소문이 난 거야. 나 그래서 처음에 이제 예고편만 나왔는데 반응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아 망했다. 나 그 진짜 망했다 이러면서 솔직히 막 진짜 쫄았어. 눈이 너무 작게 나오는 거야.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크다고 들었는데 방송에서 딱 봤는데 눈이 막 진짜 반만하게 나온 거야. 그래서 아니 진짜 막 뭐라 듣는 거야. 누구세요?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내가 나오는 거를 숨기고 싶었어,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미 소문이 다 난 거예요. 그래서 아 되게 걱정했는데 그래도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여전히 이상해요. 거울로 보는 나랑 그 방송 카메라에서 <laughs> 보는 내가 좀 달라. 이상해. 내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그래도 좋게 봐주시니까 좀 다행이었어. 그리고 이제 대기를 하고 있을 때는 이제 솔직히 어느 규모인지 하나도 몰랐어요. 세트장을 처음 봤어. 너무 신기하기도 한데 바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망했다. 아 여기서 그냥 들어가라고? 막 두리번 두리번 거렸잖아. 그게 왜냐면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러면서 들어간 거야. 들어가다 문을 열었어. 근데 그때 사람들이 겁나 많은 거야. 여기에 다 집중이 돼 있는 거야. 카메라가 한 일곱 개인가 여덟 개가 있는 거야. 그때 약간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어. 솔직히 말하면. 아, 왜, 왜 한다 했지? 사람을 대하는 것 자체를 어려워하는데 완전 낯선 환경에서 나 혼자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제발 살려달라는 눈빛으로 이제 스태프분들을 계속 쳐다봤어. 무표정으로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못하겠는데 이러면서 아씨 못할 것 같은데. 아씨. 응? 못할 것 같은데. 이래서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앞에 할머니들은 생각을 못했어. 할머니들께서 계시는데 예의를 차려야 되는데 그런 예의를 차릴 정도의 정신이 아니었어요. 진짜 참고 참다가 스태프분들한테 제발 들어주세요 이런 뜻으로 이제 말을 크게 했는데, 근데 이제 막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아이씨 못하겠는데 이거도 왜 이렇게 잘 말을 잘하냐. 근데 그때는 진짜 제가 온 힘을 다해서 제발 살려주세요 이런 뜻으로 못하겠는데 라고 한 거야. 근데 안 통해. 안 통한 거야. 그래서 막 이러다가 나는 그 앞에 부분을 편집을 해줄 줄 알았어, 솔직히 말하면. 근데 그거를 쓰고 <laughs> 그거를 사용하시고 있는 거예요. 왜 그거를 쓰고 계시지? 이러면서 약간의 오해가 있어요. 해명을 해야 돼. 사람을 아예 안 만난 게 아닌데 잘 안 만난 건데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랑 대면하는 거 좀 어려워하는데 그 한 글자가 빠지니까 진짜 사람들이 잘 안 만나가지고 완전 진짜 너무 컨셉 같고 막 그런 거야. 근데 이제 반응이 생각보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진짜 너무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그래가지고 제 방송에서는 저의 그런 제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혼자 말하거나 시청자분들이랑 하도 오래 봐가지고 조금 익숙해지기도 했고 성격이 약간 자기 보호를 하는 욕을 좀 많이 하거든요. 한지 이 년 넘었잖아. 지금은 말을 잘하는 건 당연한 거고 원래 실제로 보면은 그래 합방했을 때도 굉장히 부끄러움을 많이 타고 이제 유튜브가 좀 잘 되면서 다 들어보신 그런 대기업 유튜버 분들한테 진짜 엄청 많이 왔었는데도 막 제가 또 성격이 너무 그래가지고 하나도 같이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제가 민교 합방했을 때도 솔직히 말하면 택시에서 한 진짜 도망칠까 한 열 몇 번을 생각했어. 도착하자마자 다시 갈까 생각했어. 아, 당일까지라도 진짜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했어요. 계속 아 갈까 말까? 아니 나 진짜 그냥 그냥 도망갈까? 계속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촬영을 하는데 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 이제 스태프분들도 계실 거 아니야. 그리고 할머니들께서도 기다리고 계실 거 아니야. 내가 내가 결정한 거니까 하자 이러고. 아, 나 약간 사진 찍고 싶었는데 이제 할머니들이랑 사진 찍고 싶었거든요. 솔직히 알아요. 그래서 내가 물어보진 못하고 이제 본부장님한테 물어봐달라고 했어. 할머니들이랑 사진 찍을 수 있냐고. 근데 스태프분이 끝나고 쉴 때 그때 부탁드리면 된다고 했는데 촬영을 계속 하시더라. <laughs> 촬영을 쭉 하시더라. 아니 근데 이게 할머님들께서 물어보시는 거니까 할머님들께서 편하게 막 하셔. 할머님들은 이제 상담을 해주시니까 대본을 안 보시고 해주세요. 그래서 약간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는 식으로 하다 보니 그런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게 돼. 그래서 얘기를 하게 됐어. 나도 이제 할머니들께서 물어보시면서 막 편하게 이제 얘기를 해주시니까 나도 이제 편하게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상황이었던 거에 대해서.
솔직히 못하겠다고 한두 번만 더 했으면 나문희 선생님이 화냈을 거임.
아니야 그거.
그래도 화면 보니 이쁜 사모님 느낌 나서 선방했다 생각했음.
닥쳐.
캠빨 걸릴까봐 더 무서웠다. Yes or no?
그게 좀 무섭게 하지. 왜냐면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아 설마 나 진짜 좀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지? 막 이러면서 걱정했어. 그러니까 원 테이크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엄청 난감했던 거야.
방송 봤는데 그거 원테이크로 찍어야지. 그 이상 갔으면 나문희 선생님한테 맞았다. 이응질.
아 조금 답답하게 했어 내가.
만복이 잘하고 있어요.
그 도베이 장난감 내 컷. 그거 인증해야 돼. 쓰는 거. 헬스장 가서 달고 이제 운동하는 거 인증해야 된다고요. 할머니들께서 운동을 했어요. 알았어.